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 부끄러워 익명으로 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저는 최근 피치 못할 사정으로 평생 해오던 일을 접고 새로운 직장을 구해 일을 시작했습니다. 평생 처음으로 하는 육체노동으로 하루 종일 서서 하는 일을 하다 보니 적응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몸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었지요. 결국 며칠 지나지 않아 몸에 무리가 왔고 앉아도 불편하고 서 있기도 불편한 상태가 되어 증상을 검색해보니 치루라는 증상이었고 단계도 수술이 필요한 3단계였습니다. 아, 먹고 살려고 직장 다니다 수술까지 하게 되는구나 싶어 앞이 캄캄해서 증상을 조금이나마 완화시킬 수 있다는 기구까지 주문을 했습니다. 차마 부끄러워 신인님께는 말씀을 못 드리고 백궁소원석에 가서 기도를 드렸습니다. 신인님, 제 똥꼬 수술 안 하게 해주세요. 허경영. 기도 후 이상하게 증상이 조금씩 좋아지더니 주문한 기구가 택배로 왔는데도 아예 풀어보지도 않게 되었습니다. 그 후 같은 증상은 더 이상 생기지 않고 있습니다. 제 평생 고질병이던 알레르기 비염도 신인님 아련 후 다 나아 코가 뻥 뚫려 코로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. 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제가 갈 길을 인도하시는 신인님께 감사드립니다. 경의합니다. 허, 경, 영.